예, 안녕하십니까. 파이맨입니다. 예, 6월 4일 날 니콜라스 박사가 또 한 번 이런 멘트를 올렸어요. 개발자 포럼에. 찰스라는 분이 이제 뭐 bug reporting을 한 것 같죠. 그랬더니 그에 대한 답으로 감사하다. 우리는 곧 그 큰 big step을 지금 걸을 준비를 하고 있다. 예를 들어서 사용자 수가 2천만 명이 되었을 때 이런 업데이트를 다음번 업데이트를 할 생각이다. 이렇게 멘트를 올렸어요. 2천만 명대 big step이라는데 얼마 전에 1800만 명이었으니까 20일이나 보름마다 100만 명씩 늘어난다 치면 앞으로 1, 2개월 정도 남은 거겠죠. 한 달 정도. 과연 big step이 뭘까요? 저도 참 궁금합니다. 설마 갑작스럽게 다음 반감기가 오는 건 아니겠죠? 그거는 아닐 테고, 그건 이렇게 예고 없이 오진 않을 테고, 예상되는 거는 제가 볼 때는 첫 번째는 파이 브라우저의 인터페이스를 변경한다든지, 아니면 transfer 기능을 활성화한다든지, 그리고 파이를 소비할 수 있는 다양한 앱 서비스를 오픈한다든지, 이렇게 파이 브라우저 내에 변화가 있을 걸로 예상이 되고요. 두 번째가 KYC 인증을 시작하지 않을까, 이런 것도 예상을 해볼 수 있습니다. 파이 브라우저의 변화, 그리고 KYC 인증 시작, 이 두 가지 정도가 파이코인 관련해서 big step이라면 big step인데, 이 두 가지가 한 달 내로 다 오든, 아니면 첫 번째가 오든, 아니면 두 번째가 오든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예, 저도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그건 그렇고, 지난번에 이어서 지난번에 스텔라루멘의 코인 분배 방식을 이번에 다시 올리겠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걸 보면서 앞으로 파이코인이 어떻게 분배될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차피 지금 이런 수순으로 가요. 파이 브라우저의 다양한 웹 서비스 오픈되고, 그리고 KYC 인증이 시작되면 저희가 채굴한 이 파이코인이 그 정식 지갑으로 들어가는 그런 수순으로 가기 때문에 앞으로 어떻게 파이코인이 분배될지 살펴보는 것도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먼저 살펴볼 건 뭐냐면 저희가 파이코인에 대해서 뭐 채굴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채굴이 아니라 발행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 사람도 많고요. 채굴이냐 발행이냐 뭐 그게 중요하냐 이렇게 언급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사실은 조금 중요해요. 이 개념을 잘 잡는 것부터 저희가 파이코인에 대해서 앞으로 어떻게 생태계가 구축이 될지 달라지기 때문에 한번 이거부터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채굴은 비트코인이나 뭐 이더리움처럼 그 대표적인 두 가지 코인이죠. 채굴 방식에. 채굴이라고 하면 이 원 개발자나 개발사도 이 코인에 대해서 채굴해서 얻어야 됩니다. 비트코인 사토시도 2009년에 자기 PC로 처음 비트코인을 채굴했다고 하죠. 이렇게 채굴해서 누구나 공평하게 가져가야 되는 게 이제 채굴 방식의 코인의 특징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런 채굴 방식이 아니라면 발행 방식이 있겠죠. 리플이나 스텔라루멘 이런 두 가지 대표적인 암호화폐는 채굴이 없고 그냥 발행 개념입니다. 채굴이 없어요. 채굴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처음부터 모든 수량을 재단이나 회사, 즉 중앙에서 갖고 이거를 어떤 과정을 통해서 일정 수량씩 나눠주는 겁니다. 그게 리플이나 스텔라 루멘은 ICO라는 그런 그 거래소 등록 과정을 통해서 그 일정 수량씩 나눠서 판매를 했죠. 그럼 파이코인은 뭘까 한번 생각해 볼게요. 파이코인은 채굴한다고 하지만 이거는 그냥 그 개념을, 암호화폐 개념을 차용한 거일 뿐이고 사실은 채굴이 아니고 리플이나 스텔라 루멘처럼 발행하는 겁니다. 특히 파이코인은 스텔라 루멘에서 포크됐다고 얘기될 정도로 그런 소스를 가져다 쓰고 여러 가지 이후의 발행 과정도 스텔라 루멘과 거의 비슷하게 진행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만약 진짜 채굴하는 개념이라면 니콜라스 박사도 또 파이 네트워크를 운영하는 소셜체인이라는 회사도 채굴하지 않았다면 단 1코인도 갖고 있으면 안 되는 거죠. 그런데 그렇게 되지 않는다는 거죠. 아마도 파이코인 회사는 발행 개념이기 때문에 처음에 나오는 모든 물량을 이 회사가 다 소유하게 됩니다. 이 전철이 바로 스텔라 루멘의 전철이에요. 스텔라 루멘의 과정을 아마 밟게 될 걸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스텔라 루멘의 이런 발행 과정을 살펴보는 게 의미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스텔라 루멘이 어떻게 발행이 됐는지 한번 제가 보도록 할게요.
요 소스 파일이 뭐냐면 스텔라 루멘의 제일 처음 거래 원장입니다. 첫 번째 거래 원장이에요. 여기에 보시면 의미 있는 게 첫 번째 sequence number 1이라고 돼 있죠. Number 1. 예. 그리고 이 GAAZ라는 게 그 genesis 계정이라 그래서 제일 처음 원래부터 있었던 스텔라의 원래부터 창조주 개념이라 그래야 되나요? 하여튼 그 처음부터 있었던 그런 계정이죠. 이 GAAZ 이게 genesis 계정입니다. 자, 여기서 GAAZ 이게 genesis 계정인데 이게 제일 처음 한 일이 뭐냐면 화면에 보통 프로그래밍 처음 배울 때 화면에 제일 찍는 게 Hello World라는 그런 글자를 찍어내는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지 않습니까? 즉 제일 처음 만들어졌다 이런 개념으로 차용하는 게 Hello World 이 텍스트를 찍는 건데, 이 예를 들어서 뭐 성경에서 보면 빛이 있으라 뭐 이런 개념이겠죠. 자, GAAZ라는 genesis 계정이 Hello World 만들어졌다 이런 개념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 GAAZ 이 genesis 계정이 한 게 뭐냐면 create account, 새로운 계정을 또 하나 만들었습니다. 새로운 계정을 만들어서 그 이름을 GALP 점점점 이렇게 이름을 가진 새로운 계정을 만든 거죠. 이게 뭐 아담 계정이라고 생각을 해도 될 것 같아요. 제일 처음 만들어진 계정이다. 자, 그다음 그러니까 이렇게 계정을 하나 만들고 그 다음에 한 일이 뭐냐면 이 genesis 계정에서 이 GALP 계정으로 payment, 지불을 했습니다. 몇 개를 지불했냐면 1,000억 개죠. 1,000억 개의 스텔라 루멘을 다 넘겨줘 버렸어요. 그리고 나서 나중 여기는 안 나오지만 나중에는 이 genesis 계정이 폐쇄가 됐죠. 더 이상 가지고 있지 않는 그런 계정으로 남아있게 되죠. 자, 이 과정이 그 스텔라 루멘의 첫 번째 거래 원장에 그대로 나와 있는데, 이런 방식으로 사실은 파이코인도 genesis 계정에서 한꺼번에 모든 파이코인이 니콜라스 박사와 관련한 그런 계정, 아담 계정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 계정으로 한꺼번에 옮겨질 겁니다. 그 다음엔 어떻게 될까? 스텔라는 1,000억 개가 발행됐지만 사실은 <laughs> 죄송합니다. 실제 처음에 유통시킨 양은 500개 정도, 500억 개였어요. 절반 정도만 아담 계정으로 넘겨주고 나머지 500개는 거래소 등의 그 시장에 판매되거나 언제든 판매할 준비를 할 수 있도록 해놓았죠. 그래서 500억 개 정도만 시장에 나올 수 있는 그런 물량이 돼 있어요. 하지만 파이는 그렇지 않죠. 파이는 거래소에 내놓거나 판매하는 게 아니라 이 니콜라스 박사의 계정에서 이 채굴자들한테 뿌려줘야 되죠. 나눠줘야 되죠. 사실은 이게 바로 리플이나 스텔라 루멘과 파이코인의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 발행 개념의 암호화폐인데 리플이나 스텔라는 발행된 물량을 판매하는 것이고 파이코인은 발행된 물량을 파이 회원들한테 나눠주는 겁니다. 이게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보면 파이코인이 어떻게 분배될 것인가. 이제 연말에 mainnet이 만약에 오픈되면 거기서 첫 번째 제네시스 계정이 있겠죠. 원래부터 제네시스 계정이 있고 그 다음에 이 계정을 통해서 아담 계정, 니콜라스 박사와 관련된 아담 계정이 만들어지겠죠. 그리고 아담 계정이 만들어지면 그 다음부터 이제 채굴자들한테 파이코인을 분배해야 되는 과정으로 가는데, 분배하기 전에 당연히 KYC를 거치게 되겠죠. 그래서 KYC 거친 사람들한테 이제 분배가 되겠죠. 이 과정으로 아마 가게 될 겁니다. 예를 들어서 1946개의 파이코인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 그러면 이 사람이 현재로서는 이게 파이코인이 1946개라고 이렇게 말은 하지만 실제로는 그냥 숫자일 뿐이고, 여기서 KYC 과정을 거쳐서 몇 개가 살아남을지는 그때 가봐야 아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몰라요. KYC를 만약에 통과하지 못하면은 보통 소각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소각이 아니고 개념상으로 보면 그냥 홀딩 되는 것, 즉 시장에 나오지 못하도록 홀딩되는 그런 개념일 거예요. 그래서 통과하지 못하는 계정이 있을 거고, 그리고 통과하는 계정이 있을 텐데, 통과한 하더라도 그게 이 1946개가 그대로 다 이 지갑으로 옮겨지는 게 아니고, 내 팀원 중에서 KYC를 미인증한 사람들의 기여분이 아마 홀딩 될 거예요. 그것을 제외하고 나서, 그리고 KYC 인증된 사람들이 기여한 것과 내가 채굴한 것, 이것을 합쳐져서 그게 이제 실제 파이코인으로 지갑에 입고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보면 실제 KYC 인증을 통과할 수 있는 그런 계정은 제가 볼 때는 50% 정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 여러 가지 사정, 예를 들어서 뭐 가짜 계정 아니면은 뭐 인증을 거칠 그런 여유가 안 되는 그런 상황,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텐데 하여튼 50% 정도는 미통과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이 사진 보면 아시겠지만 이게 실제 중국이나 베트남 같은 그런 저개발 국가에서 굉장히 파이코인에 대해서 그 가치를 높게 본 건 좋은데 이런 식으로 불법적인 그런 그 방식으로 채굴 과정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 계정들이 KYC를 통과하지 못해요. 이런 식의 불법 채굴은 그런 KYC 인증을 통과할 방법이 없어서 시장에 나오지 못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1인 1계정이라고 하더라도 KYC 인증을 다 거치지 않을 겁니다. 지금 예를 들어서 한번 그 내 팀원 중에 나랑 같이 팀을 구성해서 채굴하고 있는 사람 중에 10명이다 그러면 10명이 지금 다 채굴하고 있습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보통 30%에서 50%는 채굴을 멈추고 있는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대부분 그럴 겁니다. 그래서 다 1인 1계정이라고 하더라도 다 KYC 인증을 거치지는 않는다. 그리고 자연 소멸되는 물량도 상당히 많아요. 비밀번호 분실하거나 아니면은 사람이 사망하거나 이렇게 해서 영원히 찾지 못하는 그런 파이코인도 존재하게 될 겁니다. 사실 비트코인도 한 30%가량은 이런 게 누군가의 지갑에 있지만 비밀번호를 분실해서 찾지 못하는, 사용자가 나타나지 못하는 그런 물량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후에 수수료로 잠기는 그런 물량도 상당히 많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수천, 수만 건의 거래가 이루어지면 0.01 파이의 수수료도 굉장히 큰 그 양이 되는 거죠. 어쨌든 이렇게 그 KYC 인증을 거치는 사람이, 통과하는 사람이 50%가 된다고 하더라도 또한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총 1946개가 다 그대로 그 인정받는 게 아니고 이 중에서 또 KYC 인증을 내 팀원 중에서 거치지 못하는 사람분이 또 제외가 되기 때문에 결국은 이 중에서 또 반토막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파이코인 전체로 보면 처음 발행량의 한 25% 정도만 살아서 mainnet 이후에 정상적으로 지갑에 옮겨질 거다. 저는 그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발행량이 1,000억이다 몇 개다 이렇게 하더라도 저는 그게 그렇게 크게 많게 느껴지지 않는 게, 이 중에서 과연 몇 개가 KYC 인증에서 살아남을지, 살아남더라도 또 홀딩이 그 중에 절반은 또 될 거라고 보기 때문에 실제 유통할 수 있는 물량은 저희가 과도하게 걱정하는 것만큼 그렇게 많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더더군다나 KYC 인증이 이게 쉬운 과정이 아니지 않습니까? 만약에 다음 달부터 KYC 인증을 거친다 그러면 2천만 명인데 2천만 명을 한꺼번에 KYC 인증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못합니다. 어떤 절차에 의해서 순서대로 아마 할 거예요. 예를 들어서 가입 순서대로 50만 명씩 자른다든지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지, 한꺼번에 KYC 인증을 다 거쳐서 다 한꺼번에 오픈될 수 있는 그런 게 아니에요. 그래서 시장에 나오는 물량도 이렇게 순차적으로 조금 조금씩 나오게 될 거다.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파이코인이 분배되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유통이 될 텐데, 유통하는 양이 너무 많지 않냐 이렇게 걱정할 필요가 저는 그렇게 없다고 생각해요. KYC 인증도 거쳐야 되고, 그리고 순차적으로 이렇게 되면서 또 물량이 아주 서서히 나올 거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